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백십팔 페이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문제 다 풀었죠? 문제 풀고 백십팔부터 자, 백이십삼 페이지까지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세요. 자, 우리 자, 물질의 상태 변화, 자, 고체, 액체, 자, 기체, 자, 요걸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고체 특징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플라스틱 블럭 모양이 있어요. 자, 그 아저씨를요, 컵의 모양이 다른 거에다가 이렇게 넣는다고 해서 자, 모양이 바뀌거나 부피가 바뀌지 않죠. 그쵸? 자, 고체는 담는 그릇이 달라져도 자, 모양과 자, 부피가 바뀌지 않아요. 됐어요? 그런데 이 액체는요, 자, 당연히 자, 다음 이 주스를요, 자, 같은 양을 자, 모양이 다른 거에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모양은 어떻게 돼요? 모양은 바뀌었죠. 자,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 됐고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하지만 뭐는 바뀌지 않습니까? 부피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 액체와 기체에 압축되는 정도입니다. 자, 액체와 기체를 놓고 봤을 때, 자, 액체가 자, 이렇게 고무 마개가 있는, 자, 요거를 가지고서 이렇게 이만큼이 들어가 있는 걸 누른다고 해서, 어, 우리 액체는요, 막 세게 누르면은 조금 내려가는 느낌은 있어도요, 거의 압축되지 않아요. 하지만 기체는요, 자, 이렇게 <laughs> 놓고 보면요, 요만큼의 기체를 넣은 상태에서 고무마개 해놓고서 이렇게 누르면요, 상당 부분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 어, 원래는 기체를 이렇게 할 적에 입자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리가 멀잖아. 자, 그 <laughs> 입자들 사이에가 가까워져서 져서 자, 압축이 된다. 그러니까 기체는 압축이 되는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고체, 액체, 기체, 자, 입자 배열 놓고 보면 얘네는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막 뭉쳐있죠. 이렇게 뭉쳐있는 그림을 그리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보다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져 있는 액체는 이렇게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는, 그 다음에 기체는 막 떨어져 있는 입자 사이 거리가 좀 멀어, 멀어져 있어야 되죠. 됐어? 자, 요렇게 알아둔 상태에서 내신 쑥쑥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 강의 다 들었을 거고요. 자, 빠른 속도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갑시다. 물질의 세 가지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자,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고체는 담는 그릇에 관계없이 모양과 부피가 일정하죠. 안 바뀌어요. 왼쪽에 했잖아. 그 다음, 자, 액체는 닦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바뀌어요. 하지만 부피가 바뀌지 않죠. 답은 이 번. 자, 액체, 기체는 흐르는 성질 맞죠? 입자 배열이 가장 규칙적인 고체, 가장 먼 건 기체. 자, 이 번. 자, 우리 얘가 고체죠. 얘가 액체고 얘가 기체잖아. 그치? 자, 입자 사이에 자, 거리가 매우 멀다. 이거는 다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물은 제외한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laughs> 입자, 나는 입자가 운동하지 않아. 뭐야, 조금 움직인다 그랬죠. 미세하게. 자, 그 다음에 입자 배열이 규칙적이야. 이거, 이거는 불규칙의 대가 아닌가? 자, 이렇게 되고요. 입자 사이의 거리는 자, 나가 고체고요. 가가 액체고 기가 기체니까, 다가 기체니까 자, 요렇게 돼야 되겠죠. 답은 몇 번? 사 번 되겠습니다. 활발한 정도도 요렇게 되겠죠. 그치? 고액기 순으로. 자, 가에서 다. 자, 여기가 고체, 여기가 액체, 여기가 기체. 이렇게 적혀 있는 거 한번 찾아보래요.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사 번 갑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고무공을 눌렀다가 놓으면 공이 찌그렀다가 찌그러졌다가 다시 펴진대요. 됐어요? 그럼 뭐 이 안에 기체가 들어있겠죠. 자, 다음 중 설명 중 옳지 않은 상, 어, 옳지 않은 거. 지금 잘 보면요. 자, 고무공 안에 들어있는 물질을 확인하라는 얘기야. 이거 눌렸어. 그럼 이 안에는 기체 상태가 있고요. 기체는 압축이 된다 그랬죠. 그 다음 매우 활발한 상태, 불규칙적인 상태, 거리가 매우 가까워? 아니야. 기체는 입자 사이 거리가 제일 멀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자, 우리 물질 상태 변화. 자, 여기는 이제 반드시 시험에 등장할 내용이고요. 고체가 액체되어 융해. 자, 액체가 고체가 됩니다. 굳어, 응고. 액체가 기체가 됩니다. 기화. 기체가 액체가 됩니다. 액화. 자, 이 둘은 다 뭐라 그랬어요? 승화라고 했죠. 자, 그래서 오 번에 알맞게 짝지은 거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자, 우리 고깃국이 식으면 기름이 굳는다. 이거는 응고죠. 응고. A에 해당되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냉장고에 넣어둔 얼음이 고체죠. 조금씩 작아진대요. 바로 기화가 되는 그런, 그러니까 기체가 되는 어, 승화작용이 되는 겁니다. 고체가 바로 이거 되니까 D, 승화입니다. 승화. 됐어요? 그 다음에 겨울철 높은 산에 자, 상고대가 생긴다. 이거는 뭐예요? 우리 수증기가 바로 얼음이 되는 형태죠. 이것도 승화인데 어, 기체가 고체가 되는 승화, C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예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예시. 자, 그다음 갑니다.
칠 번 용광로의 철이 녹아. 자, 고체가 뭐가 됩니까? 액체가 되는 융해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슬 맺히는 거야. 수증기가 액체가 되는 거죠. 액화. 그러니까 답은 사 번에 있죠. 자, 드라, 드라이아이스의 크기가 작아진다. 이건 뭐라 그랬죠? 승화라 그랬죠. 자, 고체가 바로 기체로 넘어가는. 됐어? 그러니까 이거와 같은 거, 승화. 됐습니까? 자, 냉동실에 얼음, 얼음, 얼음이 조금씩 작아진다. 그 다음, 자, 눈사람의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 녹는 게 아니라 바로 승화작용이 벌어진 거예요. 디귿 리을이고요. 자, 우리 버터가 녹는다. 이거 융해죠. 추운 겨울에 어, 유리창에 성, 이것도 승화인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얘는 고체가 기체가 되는 승화고요. 얘는 기체가 바로 고체가 되는 승화. 반대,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디귿 리을. 어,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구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이십오 도 일 기압에서 비닐 주머니에 얼음 조각과 드라이아이스 조각을 넣고, 자, 얼음은 녹잖아. 이거는 융해가 벌어질 거고요. 얘는 고체가 기체가 되면서 승화가 되면서, 자, 이게 빵빵해진다 그랬죠. 됐어요? 자, 그래놓고 두, 어, 주머니에서 일어나는 변화. 자, 부-, 분명히 얘네 둘 다 상태 변화는 벌어지지만, 자, 질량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이 일단 오 번이고요. 자, 우리 일 번부터 사 번은 틀렸다는 얘기죠. 자, 가는 융해, 나는 응고야? 아니자, 승화자. 그 다음, 나는 비밀, 비닐주머니 속에 입자수가 아니야. 상태 변화를 통해서 부피가 증가하는 것 뿐이야. 됐어요? 자, 고체가 기체가 되면서, 자, 입자 배열이, 자, 뭐야, 자유롭고 불규칙적으로 바뀌면서 부피가 늘어나는 것 뿐이죠. 가나 모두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아니야, 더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거지. 부피가 커지는 거야. 부피 변화는 없다. 뭔 소리야. 부피 변화 있죠. 자, 그 다음입니다. 십 번. 우리 앞에서, 자, 염화 코발트 종이 기억납니까? 자, 여기 뜨거운 물을, 자, 해가지고서, 자, 수증기가 이렇게 발생하죠. 액체가 기체가 되는 기화가 벌어지고요. 여기 얼음 접시 하면요, 이 시계 접시 밑에, 자, 물이 맺힙니다. 수증기가 물로 바뀌는 거죠. 뭐가 벌어져요? 액화가 벌어집니다. 그래 놓고 여기 있던 게 여기로 이동해서 상태 변화를 통해 가지고 했지만 염화 코발트 종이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됐어요? 자, 그런데 성질은 뭐라고? 바뀌지 않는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어, 유리막대로 물을 찍어 염화 코발트 종이에 대어본다. 푸른색이 빨간색으로 변하죠. 그치? 자, 나에서 나.
어, 뜨거운 물에 있는 자, 비커 위에 얼음이 담긴 시계물을, 어, 시계 접시를 올려, 올려놓는다. 자, 그러면 나에서 비커 속의 물은 에이 뭐야, 기화된다니까. 기화, 기화, 액화. 그래서 그리고 나에서 시계 접시 아랫면에 물이 생긴다. 그렇지. 그러니까 물을 어, 물이 맺히는 거죠. 액화가 어, 되는 거죠. 자, 나머지는 틀린 말이고. 자, 십일 번에 이 아저씨 놓고 보면요. 어, 가가 만약에 자, 곧 잠깐만, 물질의 상태인데 가에서 나로 변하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우리 저기 같은 문제 상태에서 십이 번을 보면요. 어, 이게 기체면 이게 액체고 이게 고체잖아요. 고체 입자 배열 이거 봐봐. 이거 보다가 이거 보면 이게 고체가 아니네. 이게 고체라고 할 뻔했는데 이게 액체야, 액체. 그 다음에 이게 기체가 되는 거야. 가에서 나로 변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 뭐라고 해요? 기화라고 하죠. 자, 뭐가 됩니까? 물이 끓어 어, 수증기가 되죠. 나뭇잎에 서리가 내린다. 이 아저씨는 액, 어, 수, 우리 수증기가 바로 뭐로 바뀌는 거야? 얼음으로 바뀌는 거죠. 이거는 승화라 그랬어요. 승화. 성에 끼는 거랑 마찬가지로. 자, 아이스크림이 녹는다. 용, 융해죠. 융해. 그 다음에 이슬이 맺힌다. 수증기가 물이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는 액화. 그 다음 추운 겨울에 밖에 있다가 실내에 들어가면은 자, 우리 뿌옇게, 안경이 뿌옇게 되는 이거는 액화. 성에 끼는 거는 승화. 자, 십이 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이 친구가 뭐예요? 기체고, 이 친구가 액체고, 자, 이 친구가 고체가 되겠죠. 고체가 기체 되는 거 승화, 기체가 고체 되는 것도 승화. 자, 이 친구가 이거 되는 거, 고체가 액체 되는 거 융해. 자, 액체가 고체 되는 거 응고. 액체가 기체 되는 거 기화. 많은 액화가 되겠죠. 자, 가에서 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가, 자, 보면은 부피가 증가한다. 그치? 부피가 작았다가 증가하는 거고, 물만 빼면. 그쵸? 자, 그 다음에 나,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진다. 나. 그치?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죠. 자, 다. 그쵸? 우리가 고체, 액체, 기체로 가면서 자, 입자 사이의 거리는 멀어지고요. 활발해지죠. 자, 사 번에 라입니다. 라, 응고. 자, 우리가 어, 냉각시킨다라고 하죠. 액체가 고체되는 거. 자, 보면은 불규칙이 규칙적으로 바뀌게 되죠. 답 사 번. 자, 입자 배열이 처음보다 불규칙적. 가열하면 되잖아. 그치? 됐어요? 어, 불규칙적으로 바뀌는 거. 자, 얘는 젖은 빨래가 마른다, 기화죠. 그러니까 이 바로 답이 나오네. <laughs> 자, 이 아저씨는 응고. 이건 냉각이죠. 그 다음 이것도 어, 액화.
물방울이 맺힌다, 액화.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상고대, 얼음이 되는 거예요. 수증기가 사, 어, 얼음으로 바로 바뀌는 이 아저씨 현상을 우리가 어, 승화라고 하죠. 승화. 자, 얘네들은 어, 냉각이고요. 이 친구는 가열입니다. 가열을 해줘야 불규칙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다음 현상에서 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양초의 촛농이 굳는다. 액체에서 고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다. 수증기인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거야. 이거는 지금 뭐 하는 거야? 냉각하는 거죠. 냉각하게 되면은 부피는 감소하고요. 질량은 일정이야. 입자수도 일정이에요. 그 다음 입자 사이 거리는 가까워지죠. 어, 불규칙에서 규칙적으로 바뀝니다. 배열이. 자, 그 다음 갑니다. 십오 번. 자, 아세톤을요, 따뜻한 물에 이제 넣었더니만 이 봉투가요, 이 봉, 이 안에 있는 봉투가요, 빵빵해지는 거야. 액체였던 아세톤이 기체로 바뀌면서요, 부피가 어떻게 돼요? 증가가 되겠죠. 그러니까 액체가 기체되니까 기화 맞고요. 액체가 기체가 되면 입자 사이 거리는 멀어지죠. 됐어요? 아세톤 입자수가 증가해? 아니야. 부피는 증가하는 게 맞아요. 알았어? 이거는 어, 이, 이것 때문에 위에서 지, 이유를 이렇게 해야지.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져서 부피가 증가한다 해줘야지. 입자수는 원래 있던 그 질량 그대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 자, 우리가 액체 비누일 때 높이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야. 근데 이거를 고체로 했더니만 자, 부피가 조금 줄어드는 거야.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그렇죠. 자, 옳지 않은 겁니다. 이런 상태를 응고 맞죠? 비누의 부피는 액체일 때보다 고체일 때가 더 작다. 맞는 얘기고요. 그치? 자, 비누의, 비누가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입자, 입자 배열이 규칙적으로 바뀌죠. 그치? 거리도 가까워지고요. 자, 질량이 감소했어? 아니라니까. 부피가 감소해서. 됐어요? 여기 아래 이렇게 오목하게 조금 들어간다 이런 얘기하자. 십칠 번에 아우, 중요돼 있는데 진짜 중요한 내용이야. 자, 물질의 상태가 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는 것, 변하는 것. 성질은 안 바뀌어. 부피는 바뀌어. 질량 안 바뀌어. 배열 바뀌어. 입자 사이 거리 바뀌어. 입자의 종류가 바뀌어? 안 바뀐다고. 그래서 니은, 리을, 비읍이 어, 되겠죠. 시험 문제 나온다. 자, 그다음 갑니다. 십팔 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서술형 문제들이네. 자, 우리 액체는 자, 우리 요, 요 그림 보면요, 압축이 되냐 안 되냐 이런 거야. 됐어요? 자, 보면은 어, 같은 양의 물과 공기를 각각 넣고 피스톤을 눌렀더니 물은 거의 압축이 안 됐고 공기는 압축이 됐다 이런 거야. 됐어요? 자, 그래서 입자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공기는 이렇게 할까? 기체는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압축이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싶었던 거야. 자, 더운 날, 자, 어, 더운 여름날 컵에 잠긴 차가운 음료수를 마시다 보면 컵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다. 자, 물방울이 생성되는 과정을 상태 변화를 이용해서, 자, 지금 따지고 보면은, 어, 수증기인 기체가 액체가 되는 액화가 벌어진 거야. 액화, 액화. 알겠죠? 그 다음 우리 코발, 코발트, 염화 코발트. 자, 여기서 슉 올라와서 기화가 벌어지죠. 그리고 이 밑에 수증기가 차가운 이거를 만나가지고 액체로 되는 액화가 되겠죠. 시계 접시 아랫면에 맺힌 액체가 뭔지 <laughs> 쓰래요. 자, 물이지 뭐야. 좀 뜨거운 물 가지고 한 거잖아. 됐어요? 자, 액화되어 이 액체가 생성되는 과정. 저기 아래 뜨거운 물이 기화된 물이 다시 액화가 된다. 악, 액화되는 과정. 이렇게 쓰면 되지 뭐. 자, 그 다음입니다. 물질의 상태가 변해도 어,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까닭. 뭐예요? 물질을 구성하는 자, 입자의 종류, 종류와 수가 바뀌지 않아. 바뀌지 않기 때문이다. 자, 이십이 번에 양초가 녹아, 녹아 촛농이 된대요. 가에서. 녹는다, 융해져. 그 다음 촛농의 심, 촛농은 심지를 타고 올라가 심지 끝에서 기체가 되어, 자, 우리 어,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기화죠, 기화. 그 다음 촛농이 흘러내리면서 여기 겉에 흘러내리면서 굳는데요. 이거는 응고죠. 자, 일 번 문제는 선생님 여기다 다 적었어요. 상태 변화가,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입자의 운동성, 입자 사이의 거리, 입자의 배열은 어떻게 되느냐? 답니다. 응고죠. 응고 상태에서. 자, 액체가 고체가 되면 응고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입자 사이의 운동성은, 운동성은 둔해지고, 그치? 자, 입자 사이의 거리는, 거리는 가까워지고, 자, 입자 배열은 어떻게 된다고? 입자 배열은 자, 규칙적으로 바뀐다. 됐어요? 자, 끝나갑니다. 이십삼. 자, 우리 드라이 아이스를 비닐백에 넣어놓고서요. 내비두면요. 자, 고체가 뭐가 돼요? 기체가 되면서 이렇게 빵빵하게 된다고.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상태 변화를 뭐라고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승화라고 하죠. 입자 배열, 입자 사이의 거리. 자, 우리 입자 배열이 자, 불규칙해지고, 자, 입자 사이에, 안 보입니까? 또 공간 협소하냐? 입자 사이에 거리가 멀어져. 부피가 증가한다. 그래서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실력 탄탄 보겠습니다. 다음 현상에 대해 학생들이 나눈 대화 중 잘못 이야기하는 애를 찾아보래요. 가을 아침에 안개가 끼었어요. 이거는 수증기가 어, 물로 바뀌는 거야. 알았어? 액체로 수증기가, 그러니까 기체가 액체가 되는 액화죠. 그런데 해가 뜨자 안개가 서서히 사라졌다. 자, 다시 수증기로 바뀌는 기화입니다. 자, 가을 아침에 안개가 끼는 까닭은 온도가 낮아져서 수증기가 액체로 바뀌었기 때문이야. 맞아. 맞아. 자, 그리고 해가 뜨면 온도가 높아져서 다시 안개가 사라져. 수증기로 변해. 맞아. 공기 중, 자, 어, 의 수증기가 액체로 변하면 입자 사이 거리는 더 가까워졌겠네. 맞는 얘기 했죠. 서희, 입자 사이가 거, 가까워지면 입자의 크기, 어이, 갑자기 뭔 소리야. 입자의 크기가 왜 작아져? 입자의 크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됐어요. 그래서 서희가 잘못 얘기했네요. 그 다음 갑니다. 삼각 플라스크에 자, 물을 넣고 알루미늄 호일을 씌운 다음 가운데 작은 구멍을 뚫고 물을 가열했대요. 어, 물이 끓으면 알루미늄 호일 구멍 바로 윗부분에 뭐가 생긴대요? 하얀 김이 생긴답니다. 생긴 부분에 자, 각각 푸른색 염화 코발트, 어? 푸른색 염화 코발트는 우리 상식으로 앞에서 우리 공부한 걸 따지면 물 찾아내는 거 아니야, 물. 됐어요? 자, 여기서 물을 넣고 호일을 씌운 다음에 끓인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어, 자, 우리 기역. 어, 기역의 하얀 김은 기체 상태다. 어, 지금 요거 우리 물의 지금 상태 변화를 지금 어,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런데 어, 잠깐만. 지금 다음 설명 중 옳은 겁니다. 하얀 김이 생긴 부분에 어, 지금 여기 의도가, 자, 잠깐 볼게요. 어쨌든 여기다 염화 코발트 종이를 이렇게 딱 푸른색 갖다 대면, 자, 색깔이 붉은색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끓여 가지고, 자, 액체가 기체가 되는 그런 거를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거니까 답은 삼 번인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기역의 하얀 김 상태는 뭐냐면, <laughs> 얘들아, 우리가 이, 어, 여기 어디였냐? 자, 어, 여기 이십 번 문제 풀 때, 자, 이십 번. 이십 번 할 때 이게 기화된 게 차가운 거랑 만나가지고 여기 액화돼서 이 시계 접시 밑에다가 염화 코발트 종이를 딱 댔을 때 붉은색으로 바뀌었잖아. 이게 지금, 어, 기체가 액체로 바뀐 거를 확인하기 위한 거거든. 지금 잘 보면요. 여기 보면 알루미늄 호일을 여기다 왜 씌우냐면은, 자, 이게 지금 시커멓게 돼 있어서 이게, 자, 의도가 이거예요. 자, 여기에 물이 있어. 끓여. 그러면 수증기가 돼서 날아갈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알루미늄 호일을 하고요. 여기 구멍을 뚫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금속이 있어가지고 금속이 순식간에 빠른 속도로 이 수증기의 열을 뺏어서 액체가 된 상태로 나, 나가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다 코-, 염화 코발트 종이 딱 대는 순간, 아, 이게 물이구나, 빨간색으로 바뀌어서 물이구나, 이거를 확인시켜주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기약의 하얀 김은 액체 상태인 거지, 액체 상태. 그래서 이거 지금 기체라고, 어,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액체 상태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 <laughs> 무슨 의도인지는 알겠지? 여기 좀 말을 조금 애매하게 해놨는데, 그리고 이거는 물의 승화가 아니라 기화입니다. 기화했다가 액화되는 그런 상황을 관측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고체 아이오딘이 들어있는 비커, 어, 위에, 자, 얼음이 담긴 시계 접시를 올려놓고 서서히 가열을 했대요. 자, 지금 이거는 <laughs> 우리가 앞에서 했던 내용에서 이제 확장해 나가는 그런 내용이죠. 자, 봅시다. 어, 잘 보시면, 자, A에서 입자 배열이 불규칙적으로 변한다. 자, 지금 옳지 않은 거 찾는 건데요. 지금 이 아저씨가 아이오딘이, 아이, 애들이 아이오딘 이거 아나? 자, 아이오딘이 이게 승화되는 작용을 지금 확인하고 싶었던 거거든. 자, 봐봐. 여기가 얘가 고체야. 그런데 이 아저씨를 지금 여기 뭐야? 어, 가만히 내비두면 이 아저씨가 기체로 바뀌어요. 그래서 다시 이 친구가 여기 차가운 거랑 만나면, 어, 고체로 바뀌는 승화작용을 지금 확인하고 싶었던 거야. 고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거, 기체에서 고체로 바뀌는. 됐어요? 그런데 이게 뭐 지금 수준 높은 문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뭔 얘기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봐. 이 아저씨가 뭔가 바뀌어가지고 상태 변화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어, 식이접시에 얼음이 있다는 얘기는 여기가, 여기가 냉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 냉각. 됐어요? 여기는 뭐 하고 있다는 얘기야? 가열하고 있다는 얘기지. 됐어? 자, 그래서 A의 입자가 자, 고체에서 액체가 됐든 액체에서 기체가 됐든 자, 불규칙적으로 바뀌어야지. A 지역에서는. 됐어? 그러다가 다시 자, 액체가 어, 기체가 액체가 됐든 기체가 고체가 됐든 어떻게 돼요? 자, 우리 B 지역에서는 어, 기체가 고체로 바뀌는 과정이야. 자, 거리가 어떻게 돼요? 가까워지겠지. 됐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서 보기를 보면요, 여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 번 보기에서 고체, 기체, 고체 이런 얘기를 해, 해놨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니까 상태 변화인데 어, 앞에서 했던 거는 기화와 액화에 대해서 얘기했다 그러면 얘네들은 승화를 얘기하고 있구나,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영하의 날씨에서 눈사람 크기가 작아지는 거는 뭐예요? 얼음이었던 눈, 고체가 기체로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니야. 됐어? 그러면 우리 고체가 기체가 되는 승화니까 B가 아니라 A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몇 번? 오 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갑니다. 액체 상태의 금속을 부어 원하는 모양으로 응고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틀은 실제 물건보다 약간 크게 만든다. <laughs> 자, 그 까닭을 얘기해 보래요. 야, 니네 우리 고액기 이렇게 됐을 때, 어, 어, 우리 응고할 때 부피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틀은 실제 물건보다 약간 크게 만든다. 약간 크게 만들어야 응고됐을 때 부피가 줄어들면서 원래 크기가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 번. 됐어? 질량은 뭔 감소야? 입자수 뭔 감소야? 무슨 종류가 달라져. 그러니까 일 번, 삼 번, 사 번은 상태 변화할 때 변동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 그치? 보기를 보고 잘라내도 되겠다. 아이스크림을 포함, 어, 포장할 때 자, 넣어주는 드라이 아이스는 밀폐되지 않은 휴지통에 버려야 한다. 그 까닭으로 자, 얘들아, 드라이 아이스 남았어. 이게 고체로 기, 고체가 기체가 되면 자, 밀폐되어 있는 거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기체가 되면은 빵빵해지다가 터질 수도 있겠죠. 됐어요? 어찌되었건 승화하여 부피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답 삼 번입니다. 자, 다음 우리 상태 변화 열 에너지는 다음 강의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쌤입니다.